사랑씨? <laughs> 눈인사해주는 거야? 졸립지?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어떡해. 아주머니, 이거 여기다 놔주니까 좋죠? <laughs> 저거 풀린 거, 어머, 눈 가리고 자네. 풀린 거 제가 다 도로 감았어요. 젖으면 못 쓰는데 젖지 않아서 하나하나 천천히 감았고요. 더 이상 행위예술 못하게 테이프로 처덕처덕 붙여놨어요. 하루도 못 썼는데 다 풀려서 아까워갖고요. 아구 이뻐라. <laughs> 혼자 있고 싶어? 그래, 잘 자. 이뻐. 근데 믿음이 어디 갔냐? 믿음아. 아니, 안 불렀어. 자. 여기 앞발 가랑이 사이에 끼고 자면 따뜻해. <laughs> 잘 자. <laughs> 이뻐.